사랑아, 우리도 등산 가자. 하루하루 몸이 늙는 것 같아서 못 견디겠어. 애 낳고 나니까 몸이 더 삐걱거리는 거 있지? 이제 날도 많이 풀리긴 했던데. 요샌 코어 근육을 길러야지 일도 잘할 수 있다더라. 어때? 나 지금 등산화 주문할 건데 너 신을 것도 같이 주문해줄까? 버건디색 예쁘던데. 너랑 나랑 사이즈도 맞으니까 똑같은 거 두 개 사서 같이 신는 거야. 어때? 근데 우리 남편이 등산 싫어할 거야. 엥? 싫어하고 말고가 어딨냐? 건강해지려고 하는 건데. 등산 가면 산에 다른 남자도 있다고 싫댄다. 그래서 못 가. 간다고 하면 또 엄청 싸움 날걸? 산에 올라가기도 바쁘고 힘들어 죽겠는데 뭘. 그러게나 말이야. 산 타면 바람 난단다. 뭔 말이야 이게? <laughs> 진심 별게 다 걱정이네. 등산 동호회 들어가서 거기 사람들이랑 어울려 논다는 것도 아닌데 뭐 그런 얘기를 한대? 나도 모르겠어. 도대체 어디서 무슨 얘기를 주워들은 건지. 나야 등산 가고 싶어. 가고 싶어 죽겠지. 진짜 나 몸 움직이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 너도 알지? 당연하지. 너 맨날 퇴근하고 나서 달리기 하는 거 보고 내가 학을 뗐잖아. 그럼 넌 요새 운동 어떻게 해? 운동은 이제 나한테 사치야, 사치. 운동은커녕 그냥 거의 집에 있어. 출퇴근한다고 걸어 다니는 게 전부야. 아유, 그럼 너무 피곤하지 않아? 아파트 단지 넓던데 거기라도 산책해. 내가 제일 그러고 싶어. 근데 내 남편이 그것도 싫다더라. 아파트 돌아다니다가 다른 남자가 나 탐내면 어쩌냐더라? 그 얘기 듣는 내 기분은 어쩌냐고. <laughs> 아, 아이, 그러게. 이걸 금실이 좋다고 해야 할지. 나도 아리까리해. 8년 연애하고 결혼했고 이제 다음 주면 결혼한 지 2년이라 설레는 감정도 다 사그라들었을 텐데 왜 그렇게 집착을 할까? 에이, 그럼 일단 등산화 내 거만 하나 살게. 어, 내 몫까지 잘 타. 오냐. 힘든 일 있으면 나한테 연락하고. 오케이. 여보, 당신, 사랑아, 사랑아, 뭐해? 일하지. 뭐 하겠어, 내가 회사에서. 여보, 그냥 회사 관두면 안 돼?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잘 다니고 있는 걸 왜?
여보네 회사 신입사원 채용 공고 뜬 거 봤어. 그거 보니까 안 되겠더라. 응, 나도 봤는데. 근데 그게 왜 관둘 사유가 돼? 몰라 그걸? 왜 몰라? 여보 진짜 실망이다. 나야말로 답답해. 도대체 왜 그러는데? 생각을 해봐. 신입사원들 들어오면 거기에 남자가 또 얼마나 있겠어. 게다가 어리고 팔팔한 남자들일 거 아니야. 신입들 어리고 팔팔하면 나는 살 축 처진 아줌마야. 걔들 눈에 내가 여자로 보이기나 하겠니? 제발 그만 좀 해. 부끄러워서 이거 다른 집에 말도 못해. 여자로 안 보인다니 그게 말이나 돼? 나는 10년을 봐도 예쁜 마누란데 다른 사람 눈에도 그렇게 보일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겁난다는 거야. 제발 여보, 그것도 병이야. 이젠 어딜 가도 나보고 아줌마라고 하는데 왜 그래 도대체. 나도 언제 편하게 살 수 있냐 진짜. 결혼한 거 알고도 바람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 여보가 세상을 너무 아름답게만 보는 거라고는 생각 안 해? 여보, 네가 너무 앞서 생각하는 거 아니고 아무도 다 탐 안 내. 그러니까 제발 그만 좀 해라. 나 회사까지 안 가면 진짜 심심해서 미쳐버릴지도 몰라. 내가 있는데 왜 심심해? 여보가 생각 자체를 고쳐야 될 문제야 이건. 회사 갈 일 없으면 내가 밖으로 나갈 일이 없어. 당신이 마트도 못 가게 해서 맨날 배송으로 시키잖아. 그건 마트에 사람이 많으니까 그렇지. 차라리 이 시국이라 걱정돼서 그렇다고 말해라. 진짜 당신 때문에 숨 막히겠어. 우리 회사 사람들은 다들 집 못 가서 안달인데 여보는 도대체 왜 그래? 내가 오죽하면 그러겠어. 도서관에서 책 한 권 빌리는 것도 못하게 제한하니까 그렇지. 그만 좀 해. 나 너무 힘들고 갑갑해. 아무튼 당신 새로운 사원들 들어오기 전에 관둬. 제발 부탁이야. 일이 손에 안 잡혀. 내가 회사에서 일 제대로 못하고 막 실수해가지고 이사님한테 막 불려다녔으면 좋겠어? 얘기가 또 왜 그렇게 튀냐? 오버 좀 하지 마. 나는 계속 다닐 거니까 그렇게 알아. 곧 점심시간이고 온전히 쉬고 싶으니까 연락하지 말고. 백날 카톡해봐. 내가 확인하나. 아, 자기야. 자기야. 진짜 씹는 거야? 지안 씨, 솔직하게 답해주세요. 사랑이 남자 생겼죠? 예? 톡방 하나 파서 갑자기 뭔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형부가 그렇게 단속하는데 사랑이가 형부 말고 다른 사람 생길 일이 어디 있겠어요?
방금 사랑이 아이디로 네이버 들어갔는데 치마를 샀더라고요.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샀겠어요. 회사에 좋아하는 사람 생긴 거 아니에요? 아, 바지보다 치마가 편해 원래. 그냥 아무렇게나 휘뚜루마뚜루 입으려고 산 건데 왜 그래? 아이, 그래요. 그건 좀 너무 같다 형부. 치마 입으면 사랑이가 얼마나 이쁜지 알아요? 지안 씨 같으면 저거 입은 사랑이 출근시키겠어요? 아, 시키다뇨. 세상에 형부. 출근은 시키고 말고 할 영역이 아니에요. 사랑이가 자기 커리어 쌓고 싶어 하는 거죠. 엄연한 사랑이만의 영역인 거예요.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그래, 자기야. 좀 그만해. 저거 라인도 안 잡혀 있고 편해서 산 거야. 아, 그래도 아래가 뚫려 있잖아. 남자들이 저 옷 입은 당신 보고 무슨 생각을 하겠어? 뭔 생각을 하긴. 편한 옷 입었다 생각하겠지. 형부, 진짜 좀. 왜 그래요? 이러는 것도 이혼 사유인 거 아세요? 이혼이요? 뭘 이런 걸 갖고 이혼이에요? 아, 알겠다. 둘이 지금 말 맞춰놓은 거 아니에요? 아, 뭔 소리야, 그게. 외도하는 상대 있는 거 지안 씨가 알고 있고 그래서 둘이 짜고 나 속이려는 거 아니냐고. 아, 그만하세요. 이렇게 밑도 끝도 없이 의심하는 것도 무례한 거예요. 그걸 왜 모르세요? 그래, 여보. 내 친구 좀 그만 괴롭혀. 안 창피해, 진짜? 여보가 저런 옷을 사도록 놔뒀잖아. 그럼 친구로서의 자질 부족이지. 아니, 옷 사는 것도 사랑이 마음인 거지. 왜 그걸 제가 뜯어말리라 말하라 하세요? 성격 진짜 이상하시네. 아, 봐봐. 지금 날 이상하다고 자꾸만 매도하잖아. 이런 식으로 여론몰이해서 나 이혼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 당신은 모르겠어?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오네요. 걱정돼서 하는 말이에요. 제발 병원 가요, 형부. 여보, 진짜 작작하면 안 돼? 여보, 지안 씨 어떻게 저장해놨어? 뭐라 저장해놓긴. 진지안이라고 저장해놨지. 아무튼 당신 내 친구한테 빨리 사과해. 진짜 선 넘은 거야, 그거. 진지안을 여자 진지안이라고 해놔. 연락도 많이 하는데 남자 이름이라 폰에 이름 떠있는 거 볼 때마다 남자랑 연락하는 것 같고 보기 좀 그래. 아, 제발 그만해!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남편분 사고 크게 났어요. 그거 알려드리려고 톡해요. 사고요? 오늘 그냥 동네 친구들이랑 당구 친다고 했는데 길 건너다 차에 치인 건가요? 그런 거 아니에요. 차 렌트해서 여행 온 거예요. 저한테 말도 없이요? 연락한 그쪽은 누구신지 여쭤봐도 되나요? 남편 친구들 중에 막줌 씨는 본 적이 없어서요. 누구겠어요. 같이 여행 온 사람이지. 그건 됐고 치료비 필요해요. 부인분이시니까 빨리 조치 좀 취해보세요. 보이스피싱 아니에요? 제 남편 바꿔보세요. 저기요, 왜 취소하세요? 지금 병원인 건 맞으니까 보이스톡 걸지 마세요. 보이스톡 못 받아요. 못 받을 이유는 뭐예요? 맘바씨 나랑 단둘이 여행 온 거예요. 당신 누구야? 당신이 뭔데? 내 남편이랑 둘이 여행을 와? 아, 이 아줌마 순진한 건지 멍청한 건지. 단둘이 여행 오는 사이면 뭐겠어요? 갈 때까지 간 사이지. 이 인간이 비밀에 붙이자고 했는데 사고가 크게 났고 나는 이 모든 치료비를 상환할 돈이 없어요. 이 인간을 책임지고 싶을 정도로 사랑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연락했어요. 당신 남편 좀 수습하라고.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남편 죽는 꼴 보고 싶어요? 그럼 계속 이렇게 한가하게 카톡만 하고. 아, 몰라. 저는 말 전했으니까 알아서 하세요. 야, 괜찮아? 너희 어머니한테 얘기는 들었어. 속이 말이 아니겠다. 나도 모르겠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라니? 차 사고가 크게 나면서 오른다리를 절단해야 할 지경이란다. 어쩌냐 진짜. 그 수발 어떻게 다 들어? <laughs> 내가 왜 들어? 이혼할 건데? 에이, 그래도 이혼은 좀. 형부가 의처증만 좀 심했다 뿐이지 다른 걸로 속썩이는 사람은 아니지 않았어? <laughs> 다른 걸로 속썩였으면? 어? 뭔데? 그 인간 그거 바람 피우다 그렇게 된 거야. 나한테 친구들이랑 당구 치러 나가서 놀다 온댔으면서 상간녀랑 같이 차 렌트해서 여행 간 거 있지? 간다고 한 데는 집에서 도보 10분 거리의 당구장인데 사고는 강릉에서 났더라? 이게 말이나 돼?
형부가 그랬다고? 널 그렇게 의심해놓고? 아, 개쓰레기네. 야, 그럼 꼭 이혼해야지. 자업자득이네. 그러니까 난 그렇게 단속해놓고 지 엿보지. 그래서 나도 미련 없이 이혼 준비하는 중이야. 기분 싱숭생숭한데 나올래? 맥주나 한잔 하자. 내가 사줄게. 나와. 여보, 생각은 해봤어? 뭔 생각? 나랑 이혼 안 하고 같이 사는 거. 내가 왜? 자기야, 진짜 그러지 마. 나 마음 아파. 여보 제일 사랑하는 사람은 나뿐인 거 알잖아. 뭔 개소리야. 너 머리도 다쳤냐? 너 다른 여자랑 바람 피다가 그 꼴 난 거야. 잊었어? 자기야, 나 당신 사랑해서 그런 거야. 이게 미쳤나? 그리고 너 편지 좀 그만 보내. 맞춤법도 다 틀리고 얼마나 꼴 보기 싫은 줄 알아? 처음엔 웃겨서 내 친구랑 둘이 편지 까서 보고 그랬는데 이젠 진짜 징그럽다. 또 보내면 내가 반성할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야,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도 나 너 생각하면서 팔 아픈데도 계속 편지 썼어. 이거 진짜 제정신 아니네. 진즉에 미친놈이라는 거 알았어야 했는데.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데 바람 피우고 다닐 거였음 나는 왜 그렇게 의심하고 단속했던 건데? 뭐 눈에 뭐만 보인다 이거야? 당신을 사랑하니까 그 사랑하는 마음이 채워지질 않았어. 그래서 다른 여자 만났던 거야. 아, 진짜 또라이네. 더 이상 상종 말자. 차단할게. 잘 살아. 자기야, 아 제발 내 얘기 한 번만 들어봐. 내로남불도 이런 내로남불이 없죠. 남편은 이혼하지 말자고 다시 생각해달라고 맨날 편지를 보내고 있어요. 저는 아주 열심히 무시하고 있죠. 이미 사랑이고 뭐고 없고 그냥 자기 수발 들어줄 호구 하나 집에 들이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이젠 친구랑 등산도 다니고 쇼핑도 다니고 아주 자유롭게 살 거예요.